어, 두 번째 큰 흐름은 원격 진료예요. 자, 미국 원격 진료 올해 스물여덟 배 늘어 십억 건. 어, 병원 진료, 일반 병원 진료를 넘어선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이나 중국, 영국, 일본 등은 이미 원격 진료를 하고 있어요. 물론 어느 정도 뭐 법의 테두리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제한이 돼 있을 수는 있지만, 일단 저희 나라처럼 어, 철저하게 안 되는 게 아니고 일단은 적용을 하고 오픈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큰 흐름 자체가 원격 진료를 안 하긴 힘들지 않을까, 병원에서는. 두 번째, 최근 내용입니다. 의사들도 혁신을 선택했다. 병원협회 의료진료 찬성. 이게 아마 일주일 이내의 뉴스 내용이에요. 내용이 국민 편의 증진에 도움이 되고 세계적 추세에 뒤처지면 안 돼. 이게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이 힘을 받은 것 같아요, 이 내용 자체가. 자, 또 다른 기사 한번 볼까요? 뉴욕에서 대박 터진 반려동물 원격 의료 스타트업. 아픈 댕댕이 원격 의료 서비스 받아볼까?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중국이나 미국 같은 데서는 반려동물 원격 진료가 이제 막 태동하는 것 같고요. 저희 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원격 의료는 아니지만 뭐 원격으로 키트를 찍어가지고 결과를 해석해 준다거나 아니면 병원을 소개해주는, 만약에 원격 의료가 도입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 병원이 어떻게 변할까를 한번 상상해 봤어요. 원격 의료가 된다라고 하면 저는 이 또한 쏠림이나 가치 소비가 훨씬 더 심해질 거라고 보는데요. 우리 애기가 만약에 슬개골이 아파요. 뭐 다리를 절어요. 그럼 일단 첫 번째는 가까운 병원을 갈 것 같아요. 가까운 병원을 가서 믿을 만한 병원을 가서 진단을 받아볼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원격이 대체할 수는 없으니까. 그 소견을 확인하는 용도로 원격 의료 서비스를 받아볼 확률이 높아요. 어, 원격 의료 진료가 도입이 된다라고 하면 가능한 시나리오가 다리를 절어요. 그럼 일단은 급한 대로 원격 의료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가까운 병원을 가실 것 같아요. 가셔가지고 진단을 받습니다. 진단을 받으면 그거를 확인하는 차원에서 원격 의료 서비스를 받아볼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크로스 체크하는 거죠. 왜냐? 그쪽은 믿을 수 있으니까. 원격 의료 서비스라고 하는 데가 뭐 여러 가지를 내세울 거 아닙니까? 그렇다 보면 어쨌든 간에 그 체크를 받고 수술을 해야 된다, 만약 그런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특화병원, 전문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지 않을까 싶어요. 내지는 만약에 그분이 사시는 곳이 굉장히 낙후한 지방이다, 원격 의료 서비스를 받았을 때 수술을 하기 위해서 가까운 근교도시가 아니고 아주 대도시, 뭐 서울로 다들 가겠죠. 그런 식으로 원격 의료 서비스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 쏠림이나 가속화가 훨씬 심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정보가 오픈되니까.
즉, 내가 내 앞에 있는 수의사와 상담을 받은 내용보다 원격 의료 서비스를 받으면서 받았던 서비스 내용이 훨씬 더 높다라고 하면 그 정보가 다른 거를 내가 인지하게 되는 거잖아요. 서비스가 다르다. 그리고 어떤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제시하는 게 다를 거란 말이에요. 주사만 맞고 가라는 데가 있고 그 질병의 원리나 어떤 질병을 치료할 건지에 대해서 정보를 오픈해 주기 때문에 사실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가 충분히 좋은 서비스가 아니다라고 하면 이제는 숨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환자 치료를 잘하고 보호자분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는 병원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릴 거다. 그거가 원격 의료가 그 중간에서 그 현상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다가올 변화 중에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변화는 파이브지와 에이아이 음성 비서예요. 십 년 뒤에는 도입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가장 큰 변화를 줄 것 같아요. 어떤 시대가 올 거냐. 일단은 지금 최근에 집에 많이 깔리는 거 있죠. 뭐 기가진이나 헬로우 뭐 빅스비 뭐 틀어줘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그런 스피커가 우리 주변에 편하게 존재할 것 같아요. 뭐 안경에 위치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시계에 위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냐면 우리 아이가 자궁축농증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동물병원 추천해줘 빅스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친구가 얘기하는 거는 병원 한두 군데예요. 한두 군데. 물론 메커니즘은 안에 다 짜여져 있겠죠. 뭐 후기를 본다거나 평을 본다거나 뭐 여러 가지를 봐서 그 빅스비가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자궁축농증 수술을 가장 많이 하는 곳은 몇 번 병원이고 예후가 가장 좋은 곳은 어느 어느 병원이고 어느 어느 근처에 있습니다. 선택하시겠어요? 뭐 전화 연결하시겠어요? 하-, 라고 물어보겠죠. 그럼 우리는 정보에 대한 검색 자체가 굉장히 편해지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우리가 카페 들어가서 봤고 네이버 컴퓨터 쳐서 봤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휴대폰으로 검색한다, 그렇죠? 저도 한의원 갈 때 휴대폰 검색해서 가거든요. 뭐 인스타그램이나 카페 찾아봐서 후기 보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앞으로는 이 과정이 더 쉬워질 거란 말이죠. 이제 말 한마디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컴퓨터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블로그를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뒤져보면서 막 했었어요. 즉 병원 선택이 여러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했던 거고요. 내가 이제 운영 메커니즘 자체에서 병원을 선택해서 한두 군데한테 몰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 돈가스가 먹고 싶어, 맛있는 돈가스집 어디야? 라고 하면 이 친구가 열 가지를 말해줄까요? 아니에요. 한두 군데밖에 얘기 안 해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중에서 내한테 가까운 데 어디야? 라고 하면 그 친구가 한 군데를 말해줄 거겠죠. 그러면 내가 만약에 뭐 택시 불러줘, 빅스비 이러면 뭐 카카오 택시가 온다거나 뭐 그런 택시가 오겠죠. 전 세계에서 뭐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에서 지금 연구하고 적응하고 싶어하는 음성 비서잖아요. 즉 이제 이 파이브지 에이아이 음성 비서가 우리 현실에 접목이 된다라고 하면 이 정보에 대한 접근성, 즉 우리의 쏠림이랑 가치 소비를 유발했던 정보의 접근성은 이전과는 비교하지 힘들 정도로 접근성이 높아질 거예요. 지나가다가 만약에 뭐 에이에이 동물병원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안경 클릭하고 에이에이 동물병원 평 알려줘 이라고 하면 그 친구가 평을 알려줄 수 있을 정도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쉬워지는 거죠. 요즘에 보면 우리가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전 같으면 내일 날씨, 일주일 날씨 보려면 일기예보로 봤었어야 돼요. 근데 요즘에는 휴대폰으로 검색하시죠? 어, Hi Bixby 해가지고 날씨 알려줘 하면 알려주잖아요. 그러면 예전 검색했을 때와 Hello Bixby가 있었다고 했을 때 누가 날씨를 더 자주 물어볼까요? 당연히 Hello Bixby예요. Hello Bixby 너무 편하니까 자주 물어본단 말이에요. 즉 병원에 대한 평가나 병원을 선택함에 있어서도 이 편한 거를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선택할 거예요. 또한 지금은 인터넷에 익숙하지 않은 사십 대, 오십 대 보호자들이 있지만 지금 우리와 같은 삼십 대, 이십 대가 Hello Bixby를 쓰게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보다 젊은 층은 훨씬 더 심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점점 더 쏠림은 훨씬 더 심해진다. 병원, 병원의 실력차, 비용차 여러 가지를 오픈해야 되는 상황이 올 거예요. 이전 같으면 사실 편하게 말씀드리면 인테리어, 보기 좋은 수술 장비 같은 게 실력처럼 보였던 게 사실이잖아요. 근데 의료라고 하는 특수성을 감안하더라도 시간과 반비례해서 우리가 이걸 오픈해야 되지 않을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픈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아요. 비교 평가가 익숙한 시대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큰 병원 해라는 거냐? 그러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얘기하는 게 결국 쏠림이라고 하는 걸 막을 수는 없으니 큰 병원을 하라는 거냐? 아닙니다. 쏠림이라고 하는 현상이 왜 왔냐? 그거는 이 수평적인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강화됐기 때문이다. 그러면 정보가 접근성이 강화돼서 이 사람들이 하고 싶은 게 뭐냐? 좋은 병원 선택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좋은 병원이 돼야 돼요. 너무 뭐 황당하지만 숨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좋은 척하는 병원으로는 안 된다. 정말 보호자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 중에서 좋은 병원이 되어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장점을 알고 목표를 설정을 하고 모든 것은 보호자 만족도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보호자 만족도는 뭐 말을 잘해라, 뭐 사료 뭐 서비스 줘라 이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보호자 만족도는 우리 애가 잘 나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애가 병원에 온 목적을 잘 달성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즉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물론 그 실력을 잘 전달해야겠지만, 그리고 결국 우리가 병원을 운영하는 이유가 물론 직업으로서의 사명감도 있고 보람도 있고 다 있지만 운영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결국 수익이라고 하는 거, 인컴이라고 하는 거는요, 주는 행복감에 비례한다고 봐요. 무슨 말이냐고 하면, 우리 얼마 전에 그 보람튜브 어린이 채널 운영하는 친구가 뭐 칠십억짜리 빌딩을 샀다고 해가지고 말이 많았었어요. 뭐 일 년에 사십억을 번다, 뭐 오십억을 번다 해가지고 시기도 많았고 질투도 많았고 뭐 세무조사를 하니 많이 말이 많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여섯 살짜리 애가 어떻게 삼, 사십억을 벌지? 어, 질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전혀 저는 이상하지 않거든요. 왜? 그 보람튜브로 인해서 많은 엄마 아빠들이 행복을 얻었어요. 왜?
우리 애들한테 보람튜브 틀어주고 내가 밥을 먹고 쉴 수 있거든요. 그 행복한 거잖아요. 이 소비자들한테 주는 행복감이 많기 때문에 그 사람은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결국 우리 병원도 똑같아요. 이 보호자나 환자한테 주는 행복감이 크면 클수록 병원의 인컴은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어쨌든 그래서 어, 뭐 파이브지가 들어오고 애견 펫보험이 들어오고 했을 때 뭐 쏠림이 더 심해지고, 어, 그래서 큰 병원 하라는 게 아니고 결국 내가 보호자한테 어떠한 행복감을 줄 건지, 어떤 방식으로 줄 건지를 명확히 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모든 걸 잘한다는 거는 모든 걸 못한다는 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내가 잘하는 거를 집중하시고 내가 잘하는 거를 전달해 주시고 포장해 주시고 보호자한테 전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 쏠림 현상이나 병원에 대한 평가, 지금 일선에 계신 수의사 선생님들이 받는 스트레스는 훨씬 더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각자 처한 상황에서 음, 준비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얘기를 하자면 뭐 삼 일 내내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일단 제가 좀 간단하게라도 정리를 해봤고요. 음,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른 내용에 대해서 또 토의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